저 모든 거 자수하고 한국 들어가겠습니다. 제 범죄 행각 관련돼서 그리고 저라는 인간이 얼마나 추악한 사람인지 다 공개를 하고. 이게 MDMA라는 약입니다. 엑스터시예요. 이건 DMT라는 겁니다. 이것도 할 거예요. 이거 해도 안 죽어요. 이거 검사했을 때 나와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다 할 거예요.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마약을 먹어야지 검사를 받고 형을 살 것 아닙니까? 아, 이 사람들의 죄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. 지금의 법이 절대로 잡지 못해요. 그래서 저부터 어떻게 벌을 받아야 되는지 세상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죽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이거 하고 벌 받아야 되니까. Help me. Please help me. I'm scared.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마약을 다 먹었습니다. 무서워요. 무섭습니다. 살려주세요. 예. Please leave me alone. 엄마, 엄마, 엄마 사랑해요. 본인이 정말로 저소득층이고 돈이 없다는 거를 인스타그램으로 증명해 주시는 분은 제가 페이팔로 다 100불씩 보내드리겠습니다. 한국에 갈 비행기 값은 필요하니까 그래도 일단은 5천만 원 정도만 기부를 하겠습니다. 와, 5천만 원 내가 어떻게 해서 번 돈인데. 가자. 그냥 참고 입 닥치고 있었는데 그들이 목사가 된다니. 하나님의 명예가 더.